다시 그 들면서 해야 돼.
응, 응, 들고, 응.
어. 자, 오케이.
응. 아이들 옷 너무
잠깐만요. 예?
아, 원피, 원, 이거 원피스가 예쁘다고? 응, 응, 응.
원피스도 있고 뭐 뭐 이거
그럼 다른 거 옷으로 들까?
응.
이거는? 이거, 이거, 이거 노란색 예쁘다.
아니 그 지금 이 옷을 했기 때문에.
아, 이 옷으로 해서 이거 여- 연결해.
응. 그렇지. 어.
응.
오케이.
아이들 옷 너무너무 예쁘죠? 아, 참, 그리고 옷만 있는 게 아니라 포근한 침구류도 있다고 하니까 자, 이제 침구류를 구경하러 가볼까요? <laughs> 여기가 바로 침구류들이 모여있는 곳인데요. 보면 너무너무 예쁘죠? <laughs> 빨리 가서 구경해야 되겠어요. 보세요. <laughs> 여러분, 침구류 너무 화사하고 예쁘죠? 그리고 너무너무 감촉이 좋아요. 하, 너무너무 피곤해서 저 한숨 자야 되겠어요. 이 이불 덮으면 잠이 솔솔 올 것 같지 않으세요? <laughs> 여러분, 제가 오늘 새 옷 하나 장만했는데 어떠세요? 되게 팍! 다시 할게요.
다시. 응. 그게 또박또박 그럼 네가 이렇게 말을 해도 하나씩 하나씩 해. 그만 너무 어, 그렇지.
길지 않아도 되죠? 응.
어. 오케이.
여러분, 제 옷 어떠세요? 되게 예쁘죠? 제가 오늘 새 옷 하나 장만했는데요. 이게 바로 나무에서 추출한 섬유로 만든 옷이라고 그래요. 깜짝 놀랐어요. 만져보고. 너무 부드럽고 너무 가벼워요. 아마 여름에 그래서 냉장고 섬유라고 하나 봐요. 그래서 이 여름철에 딱 맞는 옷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제가 안고 있는 여기 있잖아요. 이 침구류도 마찬가지래요. 그 섬유로 만든 거래요. 어, 여름에 여기서 자면 잠이 솔솔 너무너무 잘 올 것 같거든요. 다가오는 여름 되게 무덥다고 하는데 여기 빨리 오셔서 하나씩 장만하시면 올 여름 굉장히 시원하게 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
자, 이랬다. 이랬어. 이랬어. 하나씩 치고 들어갈게.
뭐, 이, 그때, 그때 이거 한 거 똑같이 같이 가야 돼요.
어.
다시?
어, 어. 요, 요 앞에서, 요, 요 앞에서, 어, 어.
침구류, 침구류부터 다시 가야 돼요?
니 지금 바스트로만 찍기다.
아, 위에 것만, 위에 것만.
어, 어, 어. 오케이.
여러분, 여기 색깔 보이세요? 침구류가 너무 화사해요. 그리고 촉감도 너무 부드러워서 아, 빨리 이거 이불 덮고 한숨 푹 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아, 부드럽다. 색깔 너무 예쁘죠?
잠깐만, 오케이. 딱 그 자리에서. 서, 예, 다시.
똑같이 해요?
응, 응.
똑같이? 아까 그래서?
자, 오케이.
음.
여러분, 여기 보이시죠? 침구류 너무 화사하고 너무 예뻐요. 근데 어, 부드럽긴 또 얼마나 부드러운지 모르겠거든요. 아, 빨리 이거 이불 덮고 푹 잤으면 좋겠거든요. <laughs> 아, 너무 부드럽다.
네가 지금 여기서도 지금 푹 뜨고 잔다 했지.
아니지, 약간 이건 침구류고 여름에 시원하게 나라 그랬지.
아니, 여기서도 푹 뜨고 잤으면 좋겠다 그러거든.
그거는 저번에 저기서 찍은 거잖아요.
그러니까 저- 지금 저기서 다시 하라니까. 그 말이 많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말라고.
아, 그러면 저거, 저거 저번에 그거 찍은 거는 안 쓰실 거예요, 그러면?
그렇지. 어, 어, 그렇지.
그건 안 쓸 거예요, 아예? 아, 다 그냥 오늘 찍는 것만 쓰신다고요?
그렇지. 어, 어, 오케이.
여러분, 여기 보시면 침구류가 너무 화사하고 예뻐요. 그리고 감촉도 너무 부드럽거든요. 아, 보시죠? 너무 예쁘죠?